우리 집 거실은 마법의 무대. 밖에는 보슬보슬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민호와 지우는 창밖을 내다보며 한숨을 쉬었지요. 오늘도 밖에서 못 놀겠네. 지우가 시무룩하게 말했어요. 거실은 조용하기만 했고 공놀이도 숨바꼭질도 벌써 질려버린 참이었어요. 그때 라디오에서 아주 신나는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어요. 둠칫, 둠칫, 경쾌한 비트가 거실을 가득 채웠지요. 가만히 앉아있던 민호의 발가락이 먼저 반응했어요. 민호는 자신도 모르게 엉덩이를 들썩이며 소파에서 일어났습니다. 지우야, 이 노래 좀 들어봐. 민호가 지우의 손을 잡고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어요. 지우도 처음에는 쑥스러워했지만 곧 민호의 손을 맞잡고 함께 춤을 추었어요. 조용했던 거실이 순식간에 두 아이의 웃음소리로 북적이기 시작했답니다. 음악 소리가 점점 커지자 거실 바닥이 반짝거리는 무대로 변하는 것 같았어요. 민호는 양팔을 크게 휘저으며 거실 바닥을 미끄러지듯 이동했어요. 마치 얼음 위를 달리는 멋진 스케이트 선수처럼 말이에요. 지우는 구석에 있던 빗자루를 집어들었어요. 자, 이번엔 내 차례야. 지우는 빗자루를 화려한 일렉트릭 기타처럼 잡고 멋지게 연주하는 흉내를 냈어요. 지우의 발동작은 누구보다 빠르고 경쾌했지요. 낮잠을 자던 고양이 루루도 눈을 번쩍 떴어요. 민호가 루루 앞으로 다가가 살랑살랑 엉덩이 춤을 보여주었지요. 루루는 처음에는 어리둥절한 표정이었지만 곧 민호의 움직임에 맞춰 꼬리를 살랑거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루루도 춤의 세계에 빠져들었어요. 루루는 자기 꼬리를 잡으려는 듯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돌았어요. 지우는 루루의 귀여운 춤을 보며 박수를 짝짝 쳤지요. 루루가 우리 집에서 제일 멋진 댄서인걸? 민호는 소파 위에 있던 알록달록한 쿠션들을 바닥에 깔았어요. 그리고는 주방에서 가져온 나무 주걱을 들고 쿠션을 북처럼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쿵짝쿵짝, 내가 최고의 드러머가 될 거야. 드디어 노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부분이었어요. 민호와 지우는 거실 한가운데에 모여 섰습니다. 두 아이는 약속이라도 한 듯 하늘을 향해 멋지게 손을 뻗으며 피날레 포즈를 취했어요. 우리는 무대 위의 슈퍼스타. 음악이 멈추자 두 아이는 털썩 바닥에 누워버렸어요. 숨은 찼지만 기분은 최고였지요. 어느새 비가 그치고 창밖에는 무지개가 떠오르고 있었어요. 비 오는 날도 정말 신나지? 민호와 지우는 서로를 보며 활짝 웃었답니다.